확률 밀도 함수가 fx가 주어져 있고요. K 값을 구하고 이 x의 기대값 ex를 이제 구해 보겠습니다. K 값을 이제 먼저 구하기 위해서 확률 밀도 함수 정의에 의해서 이제 0에서 이제 무한대까지만 하면 되겠죠. 0보다 작을 때는 0이니까 0에서 이제 무한대까지 k e의 마이너스 3x의 적분한 값이 1이 돼야 되겠죠. 얘를 이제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3분의 k는 이제 빼낼게요. 그리고 e의 마이너스 3x 0과 무한대, 이상적분인데 무한대가 되면 이제 0이 되겠죠. 0이 되고 이제 마이너스 이제 2의 0승 1 그러면 3분의 k가 되네요. 따라서 이 값이 이제 1이니까 k 값은 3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k가 이제 3이니까 이 함수를 다시 적으면 이 fx는 3에 2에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고요. X가 0 이상인 범위만 볼게요. Ex 이제 기대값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ex는 이렇게 정의가 되죠. 0에서 이제 무한대까지 x의 fx 그리고 dx 이렇게 기대값에 이제 정의고, 이 식에 대입을 하면 0에서 무한대 x에 3에 2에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고요. 간단히 이제 정리를 하면 0에서 무한대 3에 x 2에 마이너스 3x, 부분 적분법을 이제 이용할게요. 부분 적분법은 integral fg prime 얘가 fg 빼기 integral 이제 f prime g 이걸 이용해야 되겠죠. 자, 따라서 계속해서 이제 부분 적분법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제 integral fg prime 얘가 fg 마이너스 integral f prime g 이렇게 이제 되죠. 자, 그러면 이제 fg를 이제 적어야 되니까 f는 그대로 두고요. 그러면 g를 이제 적분해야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x 그리고 e에 마이너스 3x 그리고 0에서 무한대 됐고요. 마이너스 이제 integral 이제 f prime 미분하면 이제 1이 되고 3이 남고 이제 g를 이제 적분한 값은 마이너스 이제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3분의 이렇게 되니까 이제 1이 됐고, 그리고 이제 e에 마이너스 3x 이렇게 이제 됐네요. e에 마이너스 3x 그리고 이제 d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를 정리하면 이제 앞에 게 무한대 e에 이제 0이 되죠. 그리고 0이 되고 빼기 0 해서 앞에는 이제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적분해야 되니까 지금 얘가 없는 상태입니다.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에 e에 마이너스 3x 그리고 0에서 무한대. 이 값은 이제 마찬가지 0 빼기 또 마이너스 3분의니까 3분의 1이 되겠네요. 따라서 얘 기대값은 3분의 1입니다.